누가복음 17장 7절에서 10절 무익한 종이란 제목으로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7절에서 9절 같이 읽죠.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주인과 종의 관계에 관한 말씀입니다. 종은 누구고 주인은 누구냐? 종은 주인이 시키는 일을 행하는 자입니다. 주인이 종에게 밭을 갈게 하거나 양을 치라고 하면 그는 그날 그걸 해야 돼요. 그 일을 하고 집으로 돌아온 종을 주인이 감사해하고 수고했다고 칭찬하며 보상하는 일은 없죠. 왜냐하면 그것이 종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 밥 먹은 것을 칭찬하지 않듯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한 것을 칭찬하지는 않습니다. 종은 주인이 시킨 일을 하는 존재입니다. 그것을 했다고 주인에게 칭찬을 기대하거나 보상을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이 주인과 종의 관계입니다. 물론 주어진 일을 잘 수행한 자에게 감사도 표하고 또 더 큰 보상도 해주는 기업 문화가 대세인 오늘날에 이러한 주님의 말씀이 시대에 뒤떨어진 말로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 종은 주인의 소유물에 불과했습니다. 주인의 마음에 들지 않으면 노예시장에 데리고 가 값주고 팔아버리면 되는 존재였습니다. 당시 이탈리아 인구의 3분의 1인 200 내지 300만의 노예가 그 로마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로마 제국 전체로 보면 그 전체 인구의 한 10% 정도인 500 내지 600만 명의 그 노예가 당시 있었다고 합니다. 이들은 대부분 로마와의 전쟁에서 패한 나라의 이제 주민들로 이제 노예가 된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그 이탈리아에 남아있는 그 웅장한 건물 또 문화유산은 그 노예들의 피땀으로 이제 이룩된 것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예 제도에 기초한 제국이었기 때문에 강력한 군사력을 앞세운 정복 전쟁은 불가피했습니다. 제국의 팽창이 멈추면서 노예 수급이 중단되고 제국의 경제 기반 역시 흔들릴 수밖에 없었고 로마 제국 역시 종언을 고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오늘날 우리에게 익숙한 노사 관계의 틀로 예수님 당시 문화를 바라볼 때 이제 해석이 어려워집니다. 그 당시에는 주인과 노예의 계급만이 존재했습니다. 이러한 문화의 틀 속에서 보면 주님의 말씀이 쉽게 이해될 수 있을 것입니다. 당시 종은 주인의 소유물이었습니다. 주인은 종에게 어떤 일도 시킬 수 있었습니다. 종은 주인이 무엇을 시키든 그 일을 수행해야만 했습니다. 그 일을 했다고 주인이 종에게 감사할 이유는 없습니다. 주님은 당시 이러한 주인과 종의 관계를 언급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무엇인가를 말씀해 주고자 하신 것입니다. 10절 요거를 같이 읽죠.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주님께서는 주인과 종의 관계를 주님과 제자의 관계로 연결시켜서 무엇인가를 이제 설명하십니다. 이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피조물된 신분을 망각하고 내가 한 행위에 대한 인정과 보상을 하나님께 기대하며 살아갑니다. 유대인들의 신앙관이 바로 이러한 잘못된 사고방식에 기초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율법을 힘써 지키는 삶을 놓고 하나님께 인정과 보상을 기대하는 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근본적 관계를 잘못 이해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의 노예 신분에서 자유함을 얻고 약속의 땅에 거하여 살아가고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기 시작합니다. 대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을 자기 공로, 즉 자기 의로 간주하며 하나님께 칭찬과 그 정당한 대가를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뜻을 문자적으로 이해하고 오해했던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구절이 이제 신명기 28장이 되겠죠.
율법은 그들이 누구인지를 고발하고 정죄하는 죽음의 사자 역할로 주어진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후서 3장 6절을 보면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주님의 제자들 역시 이러한 유대교 신앙관에 길들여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의 부르심을 받고 주를 따르는 일에 자신들이 희생한 것에 대한 보상을 주님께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19장 27절을 보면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까? 우리의 근본은, 인간의 본질은 하나님의 진노를 받고 멸망받아야 할 죄인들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죄에 빚진 10,000달란트를 하나님께서 탕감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무한대의 용서에 빚진 자들입니다. 어느 누구를 내가 용서했다고 해서 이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며 하나님의 복을 요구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용서를 망각하고 있다는 증거물입니다. 우리가 누구를 용서하는 것은 나의 의가 아니라 내가 해야 할 당연하고 마땅한 일입니다. 이것을 믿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이 겨자씨만큼만 있어도 내게 어떤 손해를 끼친 자도 능히 용서하고 용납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믿음이 허락된 자들입니다. 그 믿음 안에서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거하는 자들입니다. 이 믿음 안에서 내가 어떤 수고와 봉사와 희생을 하더라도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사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주님이 자신의 어깨에 지어진 십자가를 놓고 불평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제자의 마땅한 삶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먼저 그러한 삶을 사셨고 이 일의 증인이 제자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 바로 내가 하나님 앞에 무익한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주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있을 때 우리에게 주어진 좁은 길을 기쁨으로 걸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자들입니다. 내게 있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를 쌓아가는 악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그 어떤 조건이나 자격도 없는 자들입니다. 이러한 나의 본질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를 망각할 때 하나님께 내가 행한 어떤 선이나 의로운 행위를 내세우며 보상을 요구하거나 지금의 삶의 처지에 한탄하며 더 좋은 환경으로 바꿔줄 것을 요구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주님 앞에 무익한 종이라는 사실을 한순간도 잊지 않고 자신을 쳐복종하며 살았던 자였습니다. 자신이 하나님 앞에 무익한 종이라는 것을 망각할 때 우리는 바리새인들의 길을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 무엇도 내세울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는 자기 인식의 자리에 서 있을 때 지금 나의 삶의 처지가 어떠하든 감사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어떤 순간에서도 나는 무익한 종이라 내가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입니다 라는 고백을 하는 자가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자들입니다. 천국은 이러한 자들의 나라입니다.